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님 말씀, 기적을 기다리고 요구하지 말고 뜻을 이루어 가라고 하십니다. 요나와 요나의 기적을 얘기하는 것이죠. 보면서 묵상을 하면서 요새 보니까 또 일본 평화 지킴이들이 우리 형님과 함께 담소를 하고 있었고, 또 강정과 평화를 이루기 위한 이들의 투쟁의 역사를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중에 우리는 이 땅의 자주와 평화를 염원해왔고 투쟁해왔고, 지난 일제 36년간의 독립투쟁과 같이 이제 일제에 이은 미성조기가 상징하는 미제의 압박에서 독립을 선언하고 투쟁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에 분명 자주와 평화는 올 것이라는 확신을 가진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주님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동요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동요는 행복을 만들어요 하는 동요입니다. 나에게는 꿈이 있어요. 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꿈. 행복이란 뭘까 고민하다가 어젯밤 아빠께서 하시던 말씀, 풀밭엔 네 잎 클로바보다 세 잎 클로바가 많다고 많다고, 세상은 행운보다는 행복이 많다고, 세상 사람 마음속에 행복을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나에게는 꿈이 있어요. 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드는 꿈. 행복이란 뭘까 고민하다가 어젯밤 엄마께서 하시던 말씀, 행복이란 우리들의 마음속에 있다고, 행복은 우리들의 가까이 있다고, 세상 사람 마음속에 행복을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우리 강정 주민들 그리고 강정 평화지킴이들이 바로 그런 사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 활동을 3805일 동안, 아니 그 이전 1919년부터 1945년에 이르기까지, 저 1945년에서 2010년, 17년 오늘까지 이 땅에 평화를 일구기 위해서 쉼없이 기도하고 행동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평화는 이미 왔고 평화는 완성되리라는 오늘 주님의 말씀입니다. 평화가 어디에 떨어지지 않고 평화는 우리가 이루어 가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화의 기적을 요구하는 세대 사람들에게, 또 니느웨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메시아의 기적을 보고 싶어 하지만 당국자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정말 메시아이심을 증명하는 기적을 보이라고 요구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당신을 배척하는 자들을 단죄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정하려 들지 않고 예수님의 이 말씀을 거절하고 자기들의 삶을 바꾸어 나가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을 찾고 허망한 이익을 쫓는 쪽을 택한 것이죠. 행운을 쫓은 것이죠. 그들은 그렇게 함으로써 당국자들과 반대하는 사람들과 입장을 함께 나누었던 것이죠. 증오와 불의를 조성하는 사탄의 편이 되었고 반평화적인 인물이 되었던 것이죠. 오늘 또 이곳 강정 구럼비의 평화의 마을에는 미 제국주의의 해군 기지가 건설되어 있고, 이로써 온 누리가 나누어서 행복을 찾아가라고 하는데 중국과 소련을 봉쇄하고 자기들만의 이익을 차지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기 자신만의 이익을 위한 경계선으로 이곳을 택한 것이고 성주 소성리를 택한 것입니다. 강정 해군기지 건설의 의미가 그것이고 성주 소성리의 사드 배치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이 시대에 오셨다면 저 행운을 기다리는, 기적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과 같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 헛된 기적을 요구하고 욕심을 버리고 해군기지 성주 소성리의 사드 배치 운영과 공사 중단하고 모두가 행복을 찾아 넘나들어서 서로의 행복을 찾아라. 그것이 행복해지는 길이다. 그것이 세계 평화의 길이고 우리가 우리 강정의 평화, 한반도의 평화, 소성리의 평화가 오는 길이다. 이런 생각을 같이 나누게 됩니다. 일제 36년의 제국주의 치하에서의 해방을 위해서, 독립을 위해서 투쟁해오던 바로 독립투사들, 미 제국주의에서 해방되고 평화를 이루어가고자 하는 평화의 지킴이들의 목소리 결코 사라지지 않고 예수님께서는 함께 그 평화를 완성해 주시리라고 오늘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힘을 주십니다.
아멘.
우리의 싸움은 결코 무너질 싸움이 아니고 헛된 싸움이 아니고 꼭 평화를 이 땅에 이루올 싸움이고 기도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십니다.
아멘.
그때까지 우리 힘차게 그날을 앞당겨 가도록 합시다.
아멘.
행운을 찾지 말고 행복을 찾아가는, 만들어가는 복된 예수님의 사람들이 되도록 합시다.
아멘.
아멘.